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이번 영상에서는 나스닥이 왜 하락했고 또 애플은 왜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그 이유는 최근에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한 것이고, 어, 뿐만 아니라 파월이 피봇을 한참 후에 할 것이라고 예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마이너스 일 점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하고 하락 갭도 만들어졌고요. 음봉이 세 개 떴으니까 흑 삼병이죠. 근데 네 개네요. 일단은 엠에이씨디에서 데드 크로스 나오고 상승 진동도 내려가고 있으니까 앞으로 하락이 더 예상된다고도 볼 수 있네요. 뭐 다른 말 할 거 없이 대세를 나타내는 월봉으로 보자면 아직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손댈 때는 아니다. 그리고 거래량의, 어, 지표인 오비브이선을 보더라도 지금 하락 중으로 나타나 있죠. 그러니까 대세 상승은 아직 멀었고 우리는 관망의 자세로 기다리자. 그 다음에 애플입니다. 애플은 사 점 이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왜 하락을 했는가? 오늘자 매일경제신문을 보면은 직원 대탈출, 중 아이폰 공장 결국 폐쇄, 코로나 재확산 직격탄. 아이폰 십사 만드는 폭스콘 공장에서 사 분기 출하량 대폭 감소가 전망이 됐다고 합니다. 최근 어떤 뉴스에서 보면은 어, 어떤 분이 애플에 대해서 잘 아는 어떤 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고도 했다고 하죠. 애플은 정저우 폭스콘 공장을 폐쇄하고 니오 공장도 두 곳 폐쇄하고, 자, 어, 시-, 먹는 케이에프씨나 피자 매장도 폐쇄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이 애플 사태를 가만히 보다 보니까, 어, 여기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했을 때 이 애플 세계 일 등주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리딩을 해주는 어떤 분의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를 보니까 뭐 칠 퍼센트 올라서 두 구간이, 어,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전량 돈을 투입을 해도 됩니다. 축하합니다 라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이 여기에는 스마트머니의 행보가 반영이 안 된 거죠. 스마트머니는 이렇게, 어, 밑에서 정보를 먼저 알고 나서 이렇게 기대로 띄워서 이익을 보고 이제 여기서 달아난 겁니다. 여기에서는 계속적으로, 어, 멍청한 돈, 개미의 자금들이 흘러 들어왔겠죠. 그래서 개미들은 피보고 스마트머니는 이익 보고 빠지는 그런 수법.
우리는 이런 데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애플도 이렇게 갭 하락이 나온 상태에서는 아직 손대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서 간단하게 어, 나스닥과 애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두 개의 차트만 어, 계속적으로 보고 있더라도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존에는 루시드 주식 어, 소식과 차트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이것도 하면서 이렇게 나스닥과 어, 세계 일 등주 차트 분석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물론 차트 분석은 제 개인 생각이니까 어, 투자는 본인 알아서 하십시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